안녕하세요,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요즘 매도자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최근 상담을 하다 보면요, 특히나 매도자분들에게 자주 듣는, 가장 자주 듣는 질문이 있는데요. 그 질문이 뭐냐면, 어, 집을 팔려고 내놓을 때 과연 몇 군데 부동산에 집을 내놔야 하는지, 예, 뭐 한두 군데만 내놔도 되는지 아니면 최대한 많은 곳에 내놔야 하는지 이걸 고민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뭐 간단한 고민 같지만 또 막상 내가 매도자 입장이 돼서 집을 내놓으려고 하면 아, 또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몇 군데의 부동산에 집을 내놓아야 하는지, 예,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어, 시장이요, 좀 나눠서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게 시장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승장일 때와 또 하락장일 때에 따라 다른데요. 이게 상승장일 때는 어, 기본적으로 매도자가 우위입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적정한 가격에, 그러니까 너무 터무니없는 호가로만 집을 내놓지 않는다면 바로 원활하게 거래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굳이 많은 부동산에 집을 내놓을 필요가 없고요. 한, 음, 한 두 군데에서 한 세 군데 정도, 그러니까 계속 거래해왔거나 아니면 믿을 만한 데, 예, 요런 데만 내놔도 충분히 거래가 되죠. 어, 그리고 어, 요 정도 내놔, 내놓으면요, 요때는요 상승장이기 때문에 살려는 사람은 많은데 물건은 없습니다. 어, 이 얘기는 뭐냐면 부동산 입장에서는 손님보다는, 매수하려는 손님보다는 물건 확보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물건 많은 부동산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어, 우위를 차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반대로 손님은 있는데 물건을 가지고 있지 못한 부동산에서 물건 가진 부동산에게 연락을 하겠죠. 공동중개하자고. 어, 그러면 상승장이기 때문에 거래 잘 되고, 또 굳이 내가 여기저기 발, 발품을 팔면서 여러 군데의 부동산을 내놓지 않더라도 두세 군, 어, 군데만 내놓는다 하더라도 거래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상승장일 때는 두 곳에서 세 곳 정도, 어, 요 정도만 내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락장일 때는 반대입니다. 두세 곳 정도는 부족하고요. 요 때는 최대한, 최대한 많이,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곳에 내놔야 되는데요. 상승장일 때와는 정반대입니다. 이때는요, 물건은 많아요. 하락장이기 때문에 내놓는 물건이 꾸준하게 거래가 안 되고 적체됐거든요. 그럼 이때는 어, 매수하려는 손님이 우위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각 부동산마다 손님이 없지 물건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쌓여 있거든요. 그러면 굳이 손님이 오랜만에 왔어요. 오셨는데 이 손님한테 자기 부동산에 있는 물건 중개하기도 바쁜데 굳이 다른 부동산의 물건까지 공동중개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때는 최대한 많은 곳에 물건을 내놔서 손님의 노출, 선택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에 따라서 물건 내놓는 부동산의 개수를 어, 탄력적으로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많은 부동산, 지금처럼 하락장일 때 많은 부동산에 집을 내놓게 되면 또 이런 걱정이 생깁니다. 이거 혹시 보여주는 집이 되는 건 아니야? 그리고 불필요한 전화, 모르는 부동산 여기저기서 전화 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앞설 수도 있는데요. 특히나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 어떤 경우가 많냐면 실제로 나온 집은 이 집인데 이 집을 잘 못 볼 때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사정 때문에. 어, 그런데 이게 내 집이에요. 내 집인데 이 집을 봐야 되는데 못 보니까 나의 집을 대신 어, 보여주는 샘플하우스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것까지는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무리 하락장이긴 하지만 좀 걸러서 몇 군데만 좀 걸러서 내놔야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집을 내놓으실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왜 두세 군데만 내놓을까? 아니면 여러 군데에 더 집을 내놔야 할까? 이 고민을 하는 이유 자체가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상승장이었다 그러면 벌써 내가 내놓은 곳 두세 곳에서 소화가 됐겠죠. 거래가 됐겠죠. 근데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두세 군데만 믿고 계속 기다릴지 아니면 더 많은 부동산에 내놔서 내 물건을 노출시킬지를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보여주는 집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선택하시기 전에 뭘 생각해 보셔야 되냐면 현재 내가 집을 내놓는 이 시점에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어떤지. 상승장이라고 하면 보여주는 집 싫어요? 한두 군데만 내놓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하락장이라고 하면 보여주는 집이 될지언정 그래도 노출의 빈도를 높여서 그만큼 거래 확률을 높이는 쪽에 베팅을 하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보여주는 집이 되는 거 아니야 이거에 대한 걱정과 우려는 조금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주된 목적은요, 많이 보여줘서 그만큼 내 집이 거래될 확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그러면 거, 어, 기존에 거래했던 부동산이 꼭 있어요. 한두 군데 정도 있는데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부동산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상승장일 때는 충분히 그 부동산만 믿고 기다려도 거래가 성사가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상승장이니까 물건이 없으니까 살려는 사람 많으니까 그만큼 거래가 잘 되는데 문제는요, 지금처럼 하락장일 때가 문제입니다. 이 한두 군데 부동산만 믿고 내가 기다릴 것인지. 그런데 문제는요, 내가 팔아야 하는 시간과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 상황이, 사정이 있는데 안 팔리는데 계속 이 한두 군데만 믿고 계속 기다릴지, 아니면 이곳에 대한 좀 미안함은 있지만 여러 군데 좀 내놔야 되는지, 아, 요것 때문에 또 고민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거래했던 부동산이 있다고 하면 일단 그 부동산에 우선권은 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전까지의 그 관계라든가 어, 친밀도, 그 관계가 있는데 그걸 아예 안면 몰수하고 바로 여러 군데 부동산을 내놓는다고 하면 좀 서운해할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인간적인 도의적인 차원에서 좀 먼저 그러면 해당 부동산에 우선권을 주되, 어, 이때 우선권은요 무한정으로 주면 안 되고요. 기간을 정해서, 그러니까 개인적인 친밀도라든가 이 부동산의 스타일 또 역량에 따라서 어, 기간은 정하시면 되는데, 보통 보름에서 한 한 달 정도, 이 정도 시간을 주시면서 우선권을 줍니다. 그 대신 이 우선권을 줄 때는 이 해당 부동산에 분명히 말씀하셔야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면, 내가 이 집을 꼭 팔아야 되는데 너한테만 내놨다. 그래서 너만 믿는다. 좀 신경, 각별히 신경 써달라. 그렇게 충분히 어필을 하면서 우선권을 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달 정도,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우선권을 줬는데 뭐 별로 생각보다 신경도 안 써주고 거래를 못 시킨다. 그러면 그때는 다른 부동산을 여기저기 내놓으셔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럼 그때 다른 부동산에 내놨을 때 이 부동산의 반응이 두 갈래로 나눠지거든요. 우선 첫 번째는 어떤 갈래냐면, 야, 내가 네 물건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데 서운하다. 날 좀 더 기다리지. 내가 지금 손님 맞추고 있는데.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야, 미안하다. 그렇게 나한테 우선권 가지고 먼저 기회를 줬는데 내가 신경 쓴다고 썼는데 거래를 못해서 미안하다. 네가 다른 부동산에 집을 내놔도 내가 그래도 더 신경 써볼게. 이렇게 얘기하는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와 후자 반응이 이렇게 딱 엇갈리는데요. 여러분이라면 어느 부동산을 더 믿고 거래를 하시겠습니까? 전자의 부동산은요, 이제 앞으로 걸르셔도 돼요. 거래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후자의 부동산이라면 그렇게 미안하다, 더 신경 써주겠다, 이렇게 나오는 부동산이라고 하면 이 부동산은 어, 계속 앞으로도 관계를 유지해도 정말 좋은 부동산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특히나 하락장일 때, 예, 진짜 실력이 나오고 본성이 나오고 인성이 나오는데, 어, 본인한테 물건을 계속 안 맡기고 서운하다, 아쉽다 하는 부동산은 믿고 거르시고요. 미안하다, 내가 못 맞춰줘서 미안하다, 하지만 다른 데 내놔도 내가 더 신경 써보겠다, 이렇게 나오는 부동산은 더 관심을 갖고 계속해서 관계 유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찌 됐던 간에 이랬든 저랬든 저희가 이제 시간이 걸려가지고 집이 매매가 됐습니다. 그럼 거래가 되면, 계약이 체결되면 이때는요, 내놨던 부동산에 단체 문자로, 뭐 개별적으로 전화를 하면 더 좋겠지만 그게 번거로우시면 단체 문자를 작성해서 어, 발송을 해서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부동산들도 헛걸음을 안 하고요. 또 어, 물건을 내놓은 의뢰인 입장에서도 괜히 불필요한 내 집의 광고 노출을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계약이 되면 그 계약 성사 여부를 단체 문자를 통해서 알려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문자 발송을 하면 부동산에서 크게 네 가지 정도의 반응으로 나뉩니다. 어떤 반응으로 나뉘냐면요. 우선 첫 번째, 어, 계약 됐습니다 이렇게 알려줬는데도 단문이 없어요. 단문이 없는 부동산이 있고, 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네, 알겠습니다. 단답형으로 이렇게 딱 짤막하게 오는 부동산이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뭐냐면 저희가 더 신경 써서 했는데 죄송합니다. 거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축하한다는 긍정적인 답변을 주는 음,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어떤 부동산이 있냐면 꼭 물어봐요. 어느 부동산에서 어떤 조건으로 계약을 했는지 이거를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이런 답장이나 아니면 뭐 전화가 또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아, 이거를 대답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순간 고민이 될 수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겠구나. 네. 그렇게 그냥 생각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꼭 그치는 게 아니라 꼭 덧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그 덧붙이는 말이 뭐냐면, 저희가 더 비싼 가격으로 팔아드릴 수 있는데 점점점 이 말을 하는 부동산이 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어, 특히나 투자 경험, 또 집을 샀다 팔았다 경험이 부족한 또 적은 매도자일수록 항상 그래요. 집이 팔리기 전까지는 아, 제발 팔렸으면 좋겠다. 가격을 좀 내려서라도 깎아서라도 팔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막상 내 집이 팔리면 아, 너무 싸게 판 거 아니야? 아, 이거 조금만 더 기다려 볼 걸. 그런 심란한 마음이 있는데 그런 찰나에 이런 질문과 이런 얘기까지 들으면 더 혼란스러워지거든요. 어, 내가 괜히 팔았나 보다. 이 사람이 정말 더 비싼 가격에 팔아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혹시나 하는 마음이 또 생깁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막 흔들리고 심란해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질문, 특히나 이런 말을 하는 부동산은 그냥 거르셨으면 합니다. 이게 정말 더 비싼 가격에 사줄 매수 대기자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본인들이 그렇게 작업 중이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요. 제 경험상으로는 대부분 손님 없습니다. 그냥 못 먹는 감 찔러보는 식으로 남이 거래 성사시켰으니까 물건 하나 없어지니까 배 아파서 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었을 때는 그냥 거르시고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동산이 정말 제대로 된 부동, 부동산이어가지고 정말 어, 가격 try하고 있는 매수자가 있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문자를 받으면, 아, 우리가 더 비싼 가격에 팔아드릴 수 있었는데 점점점 이렇게 심란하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아, 축하드립니다. 거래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부동산이 더 실력 있고 추후를 대비할 수 있는, 또 거래할 수 있는 부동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반응 네 가지만 보더라도요, 일단 단문을 하지 않는 부동산, 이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상승장일 때는 걸러야죠. 어, 하락장이다 그러면 최대한 많이 뿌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보류한다. 어. 그 다음에 네, 알겠습니다. 일단 세모. 그리고 저희가 더 신경 써서 했는데 죄송합니다. 거래 축하드립니다. 이 부동산은 동그라미인데 그냥 동그라미가 아니라 별표입니다. 여기는 관계 유지하면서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내가 앞으로 부동산 거래를 할 때 계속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 부동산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이 부동산은 그냥 X다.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그냥 거래 안 하는 게 어쩌면 더 나을 수도 있다. 네, 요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어, 이렇게 네 가지 반응을 봤고요. 마지막으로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요즘 제가 매도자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과연 집을 내놓을 때 몇 군데, 몇 곳의 부동산에 집을 내놔야 할까요? 였는데요. 보시면 일단 시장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상승장일 때는 두 곳 또는 세 곳 최소로 내놓으셔도 거래가 충분히 된다. 근데 반대로 하락장일 때는 최대한 많이 내놔서 노출을 시켜라. 그래서 확률을 높여라. 그래서 시장에 따라 다르다. 네, 두 번째, 보여주는 집이 되긴 싫어요. 누구나 보여주는 집 되기 싫죠. 얼마나 자기 사, 사생활인데 일단 집 보러 온다 그러면 맨날 청소해야 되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시간 내고 해야 되는데 번거롭죠. 하지만 하락장이라고 하면, 지금처럼 하락장이라고 하면 팔아야 되는 목적, 이유, 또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번거로움이 있다 하더라도 좀 감수하시고 뭐 여러 군데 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거래했던 부동산이 있어 마음에 걸릴 때, 이때는 우선권을 줘라. 단 이 우선권의 기간은 유한하다. 아, 보름에서 한 달 정도 먼저 기회를 줘보고 거래를 못 시켰을 때는 최대한 많은 부동산에 물건을 내놔도 좋다. 네, 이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고춧가루를 뿌리는 부동산이 있는데 이런 부동산은 거르자.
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매도자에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과연 집을 팔 때, 집을 내놓을 때 몇 군데 부동산에 집을 내놔야 할까요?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